안녕하세요.
여기가 우리 농장 진입로에 큰 물웅덩이가 있어요. 여기는 그리고 여기가 이제 며칠 전에 큰 포크레인으로 공사했던 곳 다리. 저기도 이게 크게 안 박차고 올라가면 못 올라갑니다. <laughs> 힘을 주고 한번 박차고. 오늘 또 짐이 없어서 <laughs> 안녕하세요, Mr. Moon입니다. 오늘도 또 작업 좀 하려고 왔는데, 우리 농장 입구에 보면은 그 큰 물 웅덩이가 있습니다. 그 며칠 전에 이제 다리 작업한 바로 옆인데, 거기를 이제 흙을 그냥 덮으면은 여기는 이제 계속 비가 오기 때문에 완전 진창이 되잖아요. 그래서 거기 뭐 파쇄석 같은 걸 깔아야 되는데, 파쇄석은 비싸고, 마침 우리 요 동네에 이제 집을 허물어야 된다고 해서 요 집 벽을 허물어서 그 벽돌을 이제 거기 길에다가 깔 거래요. 그래서 이제 우리 동네 분들 몇 분들 같이 와서 지금 작업 좀 하려고 합니다. <coughs> 우리 윗집 농장 까이 아저씨 <laughs> 경운기 타고 제 차하고 또 우리 옆집 농장 아저씨 차하고 세 대 왔어요. 막내 <laughs> 막내.
이 집인데 <laughs> 이 집을 이제 허물어야 돼요. 허물어서 이제 블록을 차에 싣고 가져가서 길에다가 깔 겁니다. 대충 조금 치우고, 어유 <laughs> 지붕을 안 뜯고 그냥 바로 때리네요. <laughs> 우리 같으면 지붕을 먼저 뜯고 할 건데. <laughs> 여기는 이제 여기 기둥하고 또 저 문 위에 콘크리트 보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무너지지는 않을 거예요. <laughs>
ໂອ້ ແຂງຂະໜາດເພື່ອນ ຂອງແທ້ເວີຍ ເກະກະ ບໍ່ແທ້ເນາະ ມັນໜ້ອຍໄດ້ ເຫັນວ່າເຮັດສ່ຳນັ້ນ. ໂອ້ຍ ຫົວໜ້າຜູ້ນີ້ ສົມບໍ່ທັນໄດ້ລູກພໍ່ຄົນເວີຍ ເສື້ອວິຊາການນີ້
<laughs> โอ้ย เจ็บแขนอยู่นั่นน่ะ ปุ๊บ
ຈະໄດ້ຈະລວດ ເຮັດກັບເຂົາ ເຮັດກັບເຂົາ.
<laughs> ระวังเลยเด้อ
오랜만에 <laughs> 집 부숴보네요. 이게 옛날 흙벽돌인데 생각보다 엄청 단단합니다. 잘 안 깨져요. <laughs> 여기가 이제 우리 농장에서 나와서 큰 도로를 따라 좀 들어와야 돼요. 한 1km 넘게 와야 되는데, 제 거 지금 노랑이가 오려면은 하루 잡고 <laughs> 이동을 해야 돼요. 지금 상태가 안 좋아서. 그래서 사람 손으로 지금 다 하고 있습니다. <laughs> 자, 요거 깨놓은 거 이제 차에 싣고 가서 길에다 깔아야 돼요.
ໄຫຼາຍລະບໍ່ ໄກວ່າໄຫຼາຍແຫຼະເນາະ. ວ່າຊິໄປຂໍໃບກຽດຕິຄຸນມາໃຫ້ <laughs> ເພາະວ່າຈະມີຫຼາຍແຫຼະ.
이거는 옛날 집 스타일인가 봐요. 위에 볼을 안 넣네. 예. 볼을 안 넣고 저 창문 털이 나무 털이라서 뭐 힘이 있으니까, 예, 그냥 요대로 바로 했네요. 저 나무도 제법 튼튼합니다. 라오스 나무. 아래는 볼을 하나, 그래도 철근 하나 넣고.
ບາຍບາຍພີ່ ບາຍບາຍ. ເຮົາຊິເມືອປາ ເມື່ອຍແລ້ວ.
<laughs> 간만에 철거 이거 해무 한번 휘둘렀더니 힘들어요. 근데 우리 농장 주변에는 다른 곳보다 이게 좀 그래도 단합이 잘 되는 것 같죠? 뭐 길 같은 거 공사할 때마다 이제 사람들 나와서 뭐 도와주고. <laughs> 뭐 어차피 우리 다들 같이 쓰는 길이니까, 예, 같이 와서 돕고 있습니다.
라오스는 다 이렇게 이제 기둥식 구조예요. 기둥하고 보하고. 그래서 이렇게 뭐 벽을 그냥 때려 부숴도 안정적이죠. <laughs> 탄 박스가 있네요. 이거는 어휴, 박격포탄 같은 거 뭐 넣어놨던 것 같은데, 뭐 지금은 깨미차지입니다. <laughs> 팍팍 팍팍.
พักผ่อนก่อนกินหมาก
요 눈큰. 그래도 사람이 인원이 많으니까 생각보다는 빨리 했습니다. <laughs> 언제 하나 싶은데.
ບໍ່ ບໍ່ເອົາ ບໍ່ເອົາດອກ ບໍ່ເອົາດອກ.
람부탄 나무예요. 람부탄.
ກິນໄດ້ແຕ່ບັກເງາະ.
멍게 달린 것 같죠? <laughs> 멍게 맞나? 밤송이 같기도 하고. 람부탄.
ຫວານບໍ່?
맛있어요. 완. <laughs> 답니다.
<laughs> ມີແຮງຫຼາຍເນາະ ເຈົ້າພໍ່ເຖົ້າເນາະ. ມີແຮງຫຼາຍເນາະ.
ຍົວ ຢ່າຍົວ.
<laughs> ມີແຮງຫຼາຍແລ້ວເຮັດໄດ້ເດີ
ເຮົາ
야, 삽질을 지치지 않고 잘하네요. <laughs> 우리 앞집 고무나무 농장 할아버지도 야, 이거 한차 <laughs> 경운기 한 차 가득 채웠습니다. 여기 경운기는 요거 핸들식이죠, 핸들식. 이게 도로에서 운행할 때 조금 안전합니다. 대신에 이제 이 경운기는 뭐 우리나라처럼 밭 깔고 뭐 로타리 치고 이렇게 다용도로는 잘 사용을 안 하는 것 같아요. 그냥 이렇게 짐 싣고 운행하는 용으로.
ຂ້ອຍຈະຄິດວ່າເຈົ້າຊິເຮັດຫຼືບໍ່ເຮັດນະ ເຂົາກໍບໍ່ເລີ່ມ
역시 힘쓰는 일 할 때는 <laughs> 요 음료수가 필요합니다.
ເຮັດ ເຮັດ.
<laughs>
ເວົ້າຄືເຮົາຫາເພິ່ນເຮັດຊື່ໆ ວັນມັນຈອດຟາງເອົານຳ 100,000 ບໍ່ໄດ້.
한국처럼 막 빨리빨리 될 수가 없어요. 이 날씨, 더운 날씨.
ເວົ້າຫຍັງກະ
<laughs> 맥주 마시러 오랍니다. 비어라. <laughs> 우리 농장 작년에 파쇄석 깔았던 데다가 깔고 있습니다. 야, 이 살살 달리면 빠지겠고 빨리 달리면 배가 걸리고 지금. 으아. 아유, 피피 낭낭낭.
보통 진창이 아닙니다. 저는 점심 먹고 이 굴착기로 도랑을 좀 파면 좋겠는데 또 이 차에다가 이거 싣고 와야 되니까 상황을 한번 봐야겠어요. 배수가 안 돼요. 양쪽으로 이게. 지금 1시 넘었어요. 점심 먹고 두 번째 차 실을까 했더니 고마 그냥 두 대 싹 보내고 뭐 그냥 집에 가서 점심 먹고 쉬고 뭐 이렇게 하자고 하네요. 그리고 아마 또 내일 또 저 뒤쪽 벽하고 여기 옆에 하고 한 2, 3일 더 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아마 다 허물 것 같아요. 라오스 와서 삽질 제일 많이 하는 것 같아요. <laughs> 없던 복근이 지금 생기고 있습니다. 보여드릴 수는 없고.
ແມ່ນ
에이. 우리 요 도로변에 중국인 친구들 지금 묘목을 싣고 왔네요. 중국에서 싣고 온 것 같은데. <laughs> 이야, 묘목이 멋집니다. 제 거 엄지손가락보다 두꺼운 나무에 접을 붙여놨죠. 오, 금방 자라겠네 이거는. 이런 나무에 접 붙여서 하면은 한 4년 되면은 아마 바로 열릴 것 같아요. 우리 나무는 뭐 어린 뿌리도 어린 묘목에다가 어린 가지를 접을 붙이니까 시간이 조금 걸립니다. 이거보다 한 1, 2년 더 걸릴 거예요. 오, 디라이. <laughs> <laughs> 엄청 미끄러워요. 오.
ແລ່ນພີ່ແລ່ນ.
야, 여기 우리 농장 근처인데 여기는 또 처음 와보네요.
ເຂົ້າໄປແມ່ບູ.
이 집은 <laughs> 계곡에 뭐 물고기 키우고 괜찮네요. 여기도.
ຂຶ້ນແມ່ບູຂຶ້ນ. ພີ່ສະບາຍດີນະລູກ ສະບາຍດີ. ພີ່ຂຶ້ນລູກ.
ປີ້ງປາຈະມາ ເອີ້ນຈະມາ. ມານີ້ເອົາ.
예, 여기 예, 기르는 거 잡아가지고 지금 굽고 계신데.
ຕະກີ້ເຂົາ ຂ້ອຍເວົ້າ ແນວຄົນບໍ່ມັກນ້ຳ ຄົນມັກຢູ່ໂຄກ.
붕어 비슷하죠?
ເອົາ ຂອງພໍ່ເຖົ້າໃຫຍ່ນີ້ ດິນລາວ. ເອົາແມ່ຫຼານ ເອົາແມ່ ບໍ່ ຈະມາເຮັດນີ້.
아, 유니 밑에 남보.
ນ້ຳສະດວກເລີຍ.
ໂຕນັ້ນເປັນສາຍຫ້ອງມາ.
바로 물가네. 저기 계곡이네. 야, 이거 그냥 자연 계곡이네. 자연 계곡. 쪼쪼쪼쪼. 도꼬 도꼬. <laughs> 요 안에 다 지금 물고기 키우고 있는 곳이죠. 조그만하게 저수지 해가지고. 아, 여기가 그냥 계곡물입니다. 우리 저번에 중국인 친구들 또랑 다리 만든 데가 바로 요 위에요.
저 위에 집은 바로 밑이구나. 다리 공사하는데 옆에가 저 위에 집이고, 또 계곡 따라서 밑에 여기 집 있는 건 또 처음 봤어요. 자연 계곡이네요. 그냥 자연 계곡. 오, 예쁘네요, 여기도. <laughs>
ตัวเดียวได้เอาไปเนี่ยมาทั้งกินนะ
น้อยเดียว
ที่ไหนที่ไหน
บ้าน
เออเอาปลานี้มาผสมเอาบ่
ต้มปลา
บ่เอามาใส่ เอาน้อยเดียว
เออเอา
บุ้ยบุ้ย จะ ลงไหมนะ เอามาร่วมกันนี่
뭐 뭐야? 응.
<laughs> อิ่มแน่
아, 이 디능암 <laughs> 유니.
โอ้ยดินงามเลยว่ะ
예. 남가 응암.
อุ้ยสบายเนาะ
응, 옌 선배.
กินป่า
예.
ปลูกทุเรียนคักมันยังได้ดิน
เกิดขึ้นกันได้อยู่นี่ เกิดมีหนามลาย
เกิดจะหมด มันเบื่อมันเบื่อปลูกอยู่โน่นเหรอ
ยกล่องขึ้น
우리 치면 아마 붕어 비슷해요. 붕어. 붕어구이.
ป่าปลานี่ปลาปาก
ข่อยบ่จักเฮ็ดลีได้ดินตัวสั่นๆเป็นของข่อยของเจ้าของเดิมเราหั่นเจ้าหักแป้งกับข่อย
페페
มันเจ้าลายน่ะจะก็บ่เอาดิ
ข่อยบ่จักเฮ็ดว่าดี วันนี้นึงมาทางบ่มีเนาะ
겐?
ตอนที่หนึ่งอะบ่
เออแรกๆเลยเพิ่นซื้อตอนนั้นได้ก่อนอยู่โน่นไหน
เออเออมันบ่มีทางว่าจะสิซื้อคือว่าเลยนะ
เฮาแล้วคือทางไหนก็โอ้คือสิยากเว้ย
แม่นส่งบ้านแล้วพี่ทุกคนบ้านเราเบิ่ง
เฮ็ดช่อง YouTube ไปเกาหลี
บ้านเฮาก็เบิ่งได้ค่ะว่าเขาบ่ค่อยบักเบิ่งดอกบ้านเฮา
맛있네요. 쫀득쫀득하네.
บ้านเฮาบ่ได้แปลเป็นภาษาลาวบ่ โอ้เฉพาะ
บ่ได้แปลมีแต่ภาษาเพิ่น
เอาไปหมดรถอะ
เออเออนี่ไปประจานเออ
นี่ก็ปานได้นี่หอยแฮมเฮ็ดจังได๋เว้ยบัดกินอิ่มคือบ่อยากหมอนี่
ปลานิ่นกับปลานี่ตัวใดแซ่บ
มัน
แซ่บบ่สู่ป่า
นี่แซ่บกว่าเออก็แม่นได้ตัวนี้แซ่บกว่า
ตัวนี้ปลาเลี้ยงนี่
ปลานี้มันปลา มันใหม่เด้
오래맨 쎄.
ไม่เลยตึกมากิโล
แน่ฝนมา
ข่อยฮักเจ้าแปลว่าจังไดว่าข่อยฮักเจ้าแปลว่าจังไดข่อยฮักเจ้า บอกฮักผู้สาวนะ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laughs> แล้วก็จักคือกันเลยล่ะ
แล้วก็แปลเนาะ
사랑해요.
사랑해요.
จะได้รถครับ
ก็บ่เห็นเลยก็บ่เห็นเลย ໂອ້ຍ ລົດຍັງນີ້ກໍຍັງຂີ່. ໂອ້ ພີ່ ລົດຍັງນີ້ ລົດທະຫານນີ້ ພີ່ ລົດທະຫານເຫລອ?
ລົດທະຫານ.
ໂອ້ ອໍ ເຂົາປ່ອຍເປັນໄວເລີຍ. ເອົາປ້າຊິໄຂ່ຢູ່ແຫຼະ ຢຽບແອວໄດ້ເລີຍເດີ ເອົາຢາໃຫ້ກິນເດີ ຢາໃຫ້ປ້າກິນເດີ. ຢ່າຕິ່ງຕິ ຢ່າຕິ່ງແຂນແມ່ຕິ ແມ່ຖ່າຍຮູບບໍ່ໄດ້.
ເພາະວ່າຄັນວ່າຝົນບໍ່ຕົກຫັ້ນນະ ເຮົາເຮັດສູງໆ ໂນນໆ ແລ້ວເຮົາກໍໃຫ້ນ້ຳມັນໄຫຼເປັນຄອງຫັ້ນເລີຍ ມັນກໍຖືວ່າມັນໄດ້ເລີຍເດ້.
ເອີ.
ສູງ ເຮັດໂນນຫຼັງເຕົານີ້ແບບພູນາ.
ເອີ.
ມັນກໍຢູ່ບັດນ້ຳໄປໄຫຼຂ້າງດຽວ ບັດນີ້ນ້ຳມາແຕ່ເທິງນີ້ມັນບໍ່ແຮງປານໃດດອກ.
ໂອ້ ແບບນີ້ກໍຄັກເນາະ. ອາບູ ຢ່າບໍ່ ອາກ້ອງຈ້ະ.